안녕하세요. 펫홀릭티비의 민용입니다. 어, 오늘은 지난번 빵야에 이어서 굉장히 쓸모없지만 왠지 교감이 생기는 그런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이제 두 번째 쓸모없는 훈련은 오늘은 이제 돌아입니다. 돌아. 지난번 이제 빵야 훈련 영상에서 이제 살짝 보였었는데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 사실 제가 처음 훈련을 이제 굉장히 열심히 애기들 훈련을 시킬 때 이 빵야의 손동작, 손동작과 어, 이제 돌아의 손동작을 비슷하게 이렇게 손가락을 가지고 하는 동작으로 선택을 하는 바람에 간혹 아직도 애기들이 이제 요 손동작이랑 요 손동작이 헷갈려서 빵야 했다가 돌았다가 막 이러는데, 저처럼 안 되도록 이제 펫홀릭표 계시녀 분들은 이제 손동작 굉장히 분명하게 빵야면 빵야, 뭐 돌아면 다른 식으로 돌아라든지 뭐 돌아라든지 뭐 다른 식의 표현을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역시나 한 번 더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요 훈련 굉장히 별로 쓸모없는 훈련인데 이런 거 우리 애기 굉장히 스트레스 주자고 하는 그런 훈련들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즐겁게 즐겁게 훈련을 해주셔야 되고요. 못해도 상관없고요. 뭐 이제 조금 이상하게 이 퍼센트 모자라게 좀 애기가 해도 상관없어요. 서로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는 것만으로도 나중에 이제 시간 지나서 좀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웃기고 추억도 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소와 똑같은 작은 간식이나 사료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간식을 준비하실 경우에는 가능한 작은 크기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급하게 혹은 쉽게 삼키는 아가들을 위해서 가능하시면 간식을 이제 부드러운 간식 위주로 해주시거나 아니면 크기를 아주 작게 삼켜도 이제 걸리거나 하지 않도록 아주 작은 크기로 준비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첫 번째로는 일단 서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다른 훈련에 비해서 이제 약간 활동적인 훈련이기 때문에 아기가 조금 신나하거나 산만해 보여도 괜찮다는 거, 어, 집중력이 조금 흐트러져도 충분히 훈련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첫 번째로 간식을 아기가 보는 앞에서 이렇게 손에다가 손에다가 아기가 보는 앞에서 손에다 간식을 넣어 주실 거고요. 그래서 주먹을 쥐어 주실 거예요. <coughs> 그래서 간식을 이제 손, 간식이 손 안에 들어있다는 거를 애기한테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확인을 위해서 손에 이렇게 구멍을 작게 만들어서 이제 냄새를 맡을 수 있도록 한번 유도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확실히 손 안에 간식이 있다는 거를 충분히 확인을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 단계 그대로 이제 애기 코 앞에서 간식을 움직여서 이제 간식을 움직여서 따라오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애기 몸을 기준으로 해서 몸 전체에 이제 동그랗게 원을 그려서 애기가 따라올 수 있도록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크게 원을 그려주시는 게 애기가 따라오기 조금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원을 그려주시고, 원을 그리실 때는 명령어를 같이 하셔서 애기가 동그랗게 원을 잘 돌면 그때 이제 칭찬을 하고 간식을 주실 거예요. 지금 직접 해보면 간식을 손 안에 넣으시고요. 냄새로 확인해 주시고 동그랗게 원을 그려서 따라오면 아우 잘했어 하고 간식을 주시는 거예요. 원을 그리실 때는 명령어 돌아 이렇게 함께 말씀을 해주시면 좀 더 효과가 좋겠죠. 그래서 요렇게 해주시고, 이 훈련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아기가 이제 도는 행동을 하도록 유도하는 손이 바빠서 처음에는 이제 특정 손동작, 손동작보다는 이제 간식이랑 명령어로 유도를 하게 돼요. 그래서 명령어를 더더욱 다른 훈련보다 굉장히 동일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성공하면 꼭 칭찬과 함께 이제 간식을 꼭꼭 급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앞에 동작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신 것 같으면 이제 원을 그리는 크기를 처음에는 굉장히 크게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주시다가 점차 점차 작게 혹은 빠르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머리 위쪽에서 이렇게 따라올 수 있도록 빠르게 돌렸던 손을 점점점 뒤로 빼면서 이제 눈 앞에 보이게끔 해서 빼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제 보통 돌아를 이제 손동작을 많이 쓰시는 게 이제 보통 요런 동작을 많이 쓰세요. 근데 저희 집도 이렇다 보니까 지난번 빵야 동작이랑 굉장히 헷갈려 하더라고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다른 애기들은 이제 물론 헷갈리지 않고 잘 할 수도 있겠지만 손동작을 좀 분명하게 다르게 쓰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일단 다른, 어, 훈련들보다는 좀 특별한 손동작, 제가 봤을 때는 주먹을 쥐고 돌아 하면서 간식을 주-, 급여하기 때문에 이제 주먹을 쥐는 행동을 하시는 게 가장 편하실 것 같고요. 어, 이제 다른 훈련들보다 조금 더 활동적이다 보니까 훈련하는 사람도 훈련받는 아가도 저절로 흥겨워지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저희 집 애기는 훈련이 이미 다 돼 있는데 지루해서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거고요. 보통은 굉장히 신이 난 상태로 훈련을 하는 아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간식으로 유도를 하면서 따라오는 훈련이기 때문에 습득력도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쯤 도전해 보시고요. 못하면 어때요? 그냥 같이 신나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돌아 훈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용이었습니다. 안녕.
옳지, 잘했어. 돌아. 옳지. 돌아, 돌아. 옳지. 돌아, 돌아. 옳지. 돌아. 승가 돌아. 옳지. 아고 잘했어. 승가 돌아, 돌아. 옳지. 승가 돌아. 옳지, 잘했네. 아고 잘했어요. 돌아, 돌아. 옳지. 돌아, 돌아. 옳지. 아직 안 했어, 아직. 돌아, 돌아. 옳지. 아고 잘했네. 아고 이쁘네. 마지막. 돌아. 옳지. 아고 잘했네. 잘했어. 없어.